나의 영어 수준에 대해서 기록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정말 유치원생들보다 형편이 없거든요. 제가 그래서 필리핀 선생님한테 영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그걸 하면서 스스로 이제 수업에 대한 부담감이 일 대일이다 보니까 수업에 대한 부담감이 있어서 스스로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지금 공부한 내용을 할게요. 저의 수준이 어떤지 한번 봐보세요. 일단 Applying for a Driver's License라는 제목으로 이런 본문이 있는데 해석이 안 돼요. 정말 간단한 건 되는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About all the things he has to do. 막 이런 거 뭔 소리야? 모든 걸 뭐 다 그는 할 수 해야 한다? 뭐야, 뭔 소리야? 그래서 저는 이렇게 챗지피티로 해서 일단 챗지피티한테 문법적인 걸 다 배우고 있어요. 문법적인 거를 다 여기다 배우고 있고 다 배우면서 하고 있고 지금 외우고 있는데 이러면서 지금 저의 영어 수준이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어, 시험도 한번 봐볼게요. 응원해주세요. 제가 어떻게 발전하는지 봐주세요. 일단 오늘 수업 나가는 내용은 이거예요. Applying for a driver's license. Henry is annoyed. He's applying for a driver's license and he's upset about all the things he has to do. First, he has to go to the motor vehicles department and pick up an application form. He can't ask for the form on the telephone, and he can't ask for it by mail. He has to go downtown and pick up the form in person. 참 이 문장 하나 하는데도 이렇게 메모가 많아요. 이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